자, 이 페이지는 삼십육 쪽, 삼십육 쪽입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가보자. 자, 지금 여기에서 표현하는 새로운 이 내용은, 새로운 표현법은 Who brings home the bacon in your house? 라고 되어지고, 자, 누가 가져옵니까? 집에 베이컨을, 네 가정에서는 이런 표현이야. 자, 여기 나오는 이 who는 의문사이자 해석을 아까 선생님이 했듯이 누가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 주어의 역할도 같이 하는 거야. 자, 이때 그러나 이러한 표현은 단수로 취급하기 때문에 뒤에 따라 나오는 동사가 자, brings로 쓴다는 점을 주목을 해줘야 돼. 알겠지? 누가 가져옵니까? 집에 베이컨을 너네 가정에서는. 자, 이 표현의 의미는 자, 누가, 자, 얘도 단수로 취급을 하겠지? 그래서 뒤에 따라 나오는 동사는 s가 붙어있는 supports라는 표현입니다. 재정적 지원을 합니까? 쉽게 말해 돈 벌어옵니까? 라는 거지. 너의 가족을 금전적으로 지원합니까? 자, story behind it. 그것 뒤에 이야기는 무엇이냐? 자, 우리가 there 플러스 비동사가 나오면 무엇 무엇이 있다라고 해석을 했는데, 자, 중요한 건 주어가 뒤로 따라 나오게 돼 있지. 자, 그리고 주어가 보니까 a가 있는 걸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고 단수라서 was가 맞다. There was a couple. 자, 한 커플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커플이냐? living 가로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이지. 자, 살아가는 영국에서 천백 년대에 s가 붙으면서 천백 년대라고 해석하는 거야. 살아가는 커플이 있었습니다. 자, 그 커플은 사랑했습니다. 서로 서로를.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형광펜, 자, so 체크, that 체크. 자, so that 구문. 자, 매우 뭐뭐 해서 끊고 어떠어떠하다. 자, 이런 해석이 되지. 자, that을 기준으로 어떠어떠하다가 시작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지금 many가 맞냐, much가 맞냐를 골라줘야 되는데 much가 나와야 이렇게 동사를 수식할 수가 있는 거지. 매우 많이 사랑해서. 자, 그리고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자. 자, a priest, 한 신부님이, 자, award는 동사로서 상을 주었습니다 라는 뜻이야. 자, 상을 주었고 그들에게 간접 목적어이기 때문에 전치사가 필요가 없겠죠. 뒤에가 직접 목적어야. 베이컨 조금을 선물하였대. From then on, 그때 이후로, 자, 어떠한 커플이든 하고 가로 열고, 자, 이 부분에서 가로를 닫는데 수식이 되어지겠지. 자, 앞에 커플이라고 하는 선행사가 있고, 자, 지금 보면은 이 자리가 비어있지. 아, 그러면 선행사 있고 뒤에 비어있는 관계대명사가 들어가야 될 자리고, 자, what 같은 경우는 뒤에도 앞에도 엑스엑스이기 때문에 답은 그러니까 who가 맞는 거죠. 어떤 커플이냐면 did not argue, 언쟁하지 않았던, 그러니까 말다툼하지 않았던 서로 서로. 근데 얼마 동안이냐? For a year and a day, 일 년 하고도 하루. 뭐 왜 굳이 하루 더냐는 뭐 알 수 없지만 어찌됐건 이 특정 기간 동안에 말다툼하지 않았던 어떤 커플이든. 자, 그리고는 이제 동사 자리야. 자, 근데 이 와중에 수동태로 쓴 점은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겠고, 자, any couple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단수로 보게 되어지겠죠. 그래서 was가 맞다. 또한 자, 주어졌습니다. 자, 베이컨이 그렇게. 자, since 가로 열고, 자, time 가로 닫아봅니다. 자, 여기 나오는 since는 때문에라는 의미, because의 해석이 되어지고 as로도 바꿔볼 수가 있겠지. 자, 베이컨은 매우 비쌌기 때문에 그 당시에, 자, 이제 문장이 주어지. 그 표현은, 자, 그리고 took on이 동사야. 자, 어떠한 표현인지 뒤에서 이어지는 것인데, 자, to bring home the bacon. 자, 집에 베이컨을 가져가기라는 그 표현은, 자, took on, 지니다 혹은 가지다의 해석으로 숙어 개념으로 어, 요거는 이렇게 가자. 뭐뭐를 자, 띠다, 뭐 보이기 시작하다. 보통은 이제 우리가 뭐 양상을 띠다 이런 식의 이제 해석이 붙는데, 자, 의미를 띠기 시작했다. 목적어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어떠한 의미냐면, 자, of라는 전치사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는 명사 내지 동명사가 맞고 이 경우는 making이 맞겠지. 자, 그리고 make money는 돈을 벌다라는 뜻이었기 때문에 가족을 위해 돈을 번다라는 의미를 띄었다. 혹은 의미를 보이기 시작하였다. 자, 다음 누가 가져오니? 아까 나왔던 얘기고 단수로 보기 때문에 brings가 맞죠. 집에 베이컨을 너의 가정에서는. 자, 이런 의미였어. 자, 그리고 다 봐. Both my parents. 자, both가 나오면 둘 다라는 뜻이니까 뒤에 복수명사가 나오겠지.
아, 물론 자, both A and B도 한 가지의 버전이지만 자, 덜렁 이렇게 복수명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A와 B의 대상이 묶여질 수 있을 땐 거지. 나의 부모님 둘 다가 그러해. 자, do가 동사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do는 자, 위에 나왔던 그 bring home the bacon을 뭐 지칭할 수 있는 말이라고 보면 되겠지. 나의 아빠는 선생님이시고 엄마는 lawyer, 변호사야. 자, 일단 자, 오늘은 여기서 끊고 남아있는 부분은 다음 시수에서 이어 붙일 겁니다. 해당하는 워크북 학습 진행해 주세요. 킵.